두산전화 결국에는 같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두산중공업 살짝 누르고 있지만 순매수에 들어옵니다. 걱정할 필요 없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두산중공업 세력애들 인성 논란 있나? 왜 주가를 이렇게 하락시키고 그래? 얘네들이 기본적인 어떤 기본적인 주가의 어떤 시세의 어떤 원리를 제대로 모르는 세력 애들인 것 같아, 형들아. 자, 형들아, 호재에 대한 부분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그룹이 수소 연료전지 사업 탄력 속에 실적의 개선의 속도를 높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3조 원 자구안 이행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두산그룹이 수소와 연료전지 중심의 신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순조롭게 사업 진행과 함께 강도 높은 구조조정에 따른 비용 절감에 힘입어서 두산그룹이 주요 계열사 실적에 빠르게 호조를 보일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한다. 자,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두산은 2분기 매출액이 4조 3,500억 규모로 동기 3.5가량 뭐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자, 영업이익이 3,200억 안팎으로 흑자 전환 할 것이다. 자, 고강도의 구조조정의 효과와 자체 사업 전자 비지를 비롯한 두산중공업과 두산밖의 주요 계열사의 성과가 마무리 결과로 풀이된다. 맞물린 결과로 풀이된다. 자, 이런 어떤 부분 형들아, 우리의 두중이 형들아, 수급 살짝만 볼까요? 마저 공부할게요. 우선 금융투자 형들 좋네 보면. 금융투자 형들 좋은데 연기금 형들 진짜 시장이 좀 내려온다고 진짜 델타 변이 쫄아갖고 진짜 이 주중을 진짜 배반 때리고 그래 뭐 쪼장이라. 형들아, 델타 변이 결국에 이 또한 지나갑니다. 야, 뭐뭐 형들아, 이게 또 뭐죠? 자, 델타 변이 강한 전파력 원인을 찾았다. 자, 바이러스가 1200배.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강한 전염력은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에 비해 1000배가 넘게 증식하는 바이러스 양에 비로도, 야, 1000배가 1000배가 넘네, 형들아. 강둥성의 박사형이, 로징 박사형이 델타 변이에 감염된 경우 기존 코로나 감염증에 감염된 사람에 비해 최대 1260배가 높은 체내 바이러스량이 검출됐어요. 야, 진짜 무섭네요, 보면. 그런데 이 또한 지나갑니다, 형들아. 그러니까 우리가 형들아 큰 그림을 그리면서 가야 돼, 보면. 그래도 뭐 시장은 그래도 또 올라와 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줬고, 외국인들 뭐 기관들, 외국인 기관들 뭐 이제는 다시 돌아올래의 모습이 보여줘야 합니다, 보면. 예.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자, 마저 보면 그룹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잖아, 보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뭐 행복하게 살면 되지 뭐, 보면. 멀리 보면서 형들아 커피 한잔 해요, 커피 한잔. 어이, 지수가 슈팅이 팍 나왔는데 우리 두중이가 조금 내려오니까 또 땅하네, 보면. 에이, 괜찮아, 괜찮아. 뭐 또 땅할 때도 있는데 뭐. 자, 그런 어떤 부분 좋습니다. 다시 시작할래요 모습. 그리고 보면 나대로 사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그건 내 삶이 아니잖아, 뭐. 물론 우리가 인간사에서 인간과 엮여서 살다 보면, 우리 문명 살다 보면 나답게 못 살고 눈치 보게 되어 있죠. 나답게 살면 돼, 보면. 남한테 피해 안 끼고 그러면 되지 뭐. 안 그래요, 형들아? 그렇잖아, 보면. 자, 결국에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항상. 자, 두산그룹의 고강도 구조조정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면서 실적 개선에 탄력을 부고 있다. 용수철인가? 용수철 탄력 받는. 그리고 보면 맨날 뭐 증권가는 맨날 뒷북을 쳐, 보면. 이러다가 두중이 또 올라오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좋아, 막 증권가에 막 그런 얘기 나온다. 증권가의 얘기는 그냥 참고하는 거지. 저 얘기도 참고하는 거고, 보면. 원래 독고다이로 가는 거야, 주식은 보면. 자, 두산중공업이 사업은행과 수출입은행으로부터 3조 원의 이러한 채무잔액 지난 3월 기준으로 1조 5,469억 원이고, 이 채무 역시 연내 상환이 가능하다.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산은 최근 사업 차량 비지를 독립법인 두산산업차량으로 물적 분할하고 두산 사업 차량 지분의 100%를 두산마켓에 7,500억으로 이렇게 좀 매각을 한다. 이제 남은 것은 8,500억에 현대중공업그룹에 매각하기로 한 두산인프라코어 3분기에 완료된다는 거 아니에요. 자구안 마무리되면서 좋아지죠 보면. 우리 동문 친구도 한번 보자 형들아. 동문 친구들 어떤 친구도 있을까요 보면. 이런 어떤 부분. <laughs> 자, 주식가수 아니 주식이 그 힘을 냈으면 좋겠어. 아, 예, 힘을 낼 거야 다시. 걱정하지 마. 우리가 지금까지 잘해냈는데 뭐. 자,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두중이 형들아. 와, 진짜 이때 이렇게 하락하는 거, 와, 이때 괜히 너무 물량을 도착합니다, 형들아. 이때부터는 좀 좋았는데, 그쵸? 괜찮아요, 보면. 여기에서 다시, 여기에서는 툭 누르다가 다시 올라갈 건데, 뭐, 보면. 이거 메이저 애들이 요즘에 좀 약간 주가의 변동성을 약간 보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봅시다, 형들아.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주가에 있어서 슈팅이 나왔고요. 아, 잠깐 눌려주고, 나 잠깐 눌려주다가 금방 올게, 뭐 이런 어떤 부분. 그잖아, 보면. 우리나라 보면, 나 잠깐 화장실 갔다 금방 올게 하면 금방 오잖아, 보면. 약간 늦나? 아무튼. <laughs> 그런 부분으로 해서. 잠깐, 금방, 금방 올게 하면서 올 수 있어, 보면. 그런 어떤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어떤 주가에 있어서 하락에 대한 어떤, 이런 어떤 시세가 많이 나왔고, 자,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많이 나왔고, 눌려주다가, 재차 상승하는, 이런 어떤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 32,000원의 이런 어떤 슈팅에 대한 부분이 있고, 다시 한번, 누르다가, 형들아, 누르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누르다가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지금 바닥권이야, 형들아. 지금 바닥권인데 뭐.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많아 보면, 형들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많습니다. 고민 고민할 필요 없어 보면 이 시간도 또 우리의 어떤 시간이 지나는 건 뭘까요? 우리의 생명이 소멸되고 있는 시간이죠. 이런 좋은 시간에 두중이 걱정하느라고 고민 고민하느라고 그럴 필요 없지. 그러다가 보면 형들아, 내일 당장이라도 불기둥 안 나오라는 법 있어? 이러고 불기둥 나오면 그러면 오늘 걱정했던 나의 모습을 보면, 어제 나의 모습을 보면 또 당하죠, 보면. 그러니까 즐겁게 주식을 하는 것이다. 자, 두중이 다시 한번 힘있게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정은 충분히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고민 고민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